자, 현금 흐름표, 투자활동 순현금 흐름과 재무활동 순현금 흐름을 요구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투자활동 순현금 흐름은 유형자산 관련 계정, 이걸 뭐 투자활동 관련 계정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재무활동 순현금 흐름은 재무활동 관련 계정, 이렇게 나누어서 분석을 해보면은 되겠죠. 이자 수취 및 배당금 수취, 그러니까 이자 배당금 수입하고 이자 지급 이런 건 영업활동이고, 자, 배당금 지급은 재무활동으로 분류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재무활동 순현금 흐름 구할 때 배당금 지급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배당금 지급을 영업활동으로 분류한다면은 그때는 이 재무활동 순현금 흐름에 배당금 고려하면 안 되겠죠. 자, 첫 번째로 유상증자 25만원. 자, 유상증자 자금을 끌어온 거죠. 그래서 재무활동입니다. 자, 그래서 재무활동 관련 계정에 유상증자. 자, 유상증자를 실시하면은 자본이 늘어난과 동시에, 자본금이 늘어난과 동시에, 액면 초과 발행하는 경우에는 주식 발행 초과금 발생하겠죠. 보통 자본금, 주식 발행 초과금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데 구체적인 자료가 없기 때문에 그냥 대변에 자본금 등에서 25만원 조달액을 기록했습니다. 자, 두 번째 장기차입금. 요 차입도 재무활동이죠. 그래서 차입금 부채니까 대변에 장기차입금 30만원 조달했기 때문에 30만원 증가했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자, 그 다음 괄호 2번 자료, 매출채권, 대손충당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들은 전부 지금 영업활동 관련된 자료죠. 그래서 이렇게 투자나 재무활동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2번은 불필요한 자료죠. 자, 3번 X0년 경영성과에 대해서 X1년 3월 주주총회 결의를 통해서 배당금으로 20만원 지급하였다. 자, 배당금 지급 재무활동으로 분류한다고 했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특별한 언급이 없어도 일반적으로 배당금 지급은 재무활동으로 분류해서 접근을 합니다. 자, 3번이죠. 자, 배당금 지급 재무활동 현금으로 나타나는데, 자, 배당금 지급하면 회계처리가 어떻게 됩니까? 현금 배당 이렇게 하게 되면은 차변에, 대변에 현금 나가고 차변에 뭐야, 이익 배당하는 거니까 이익잉여금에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자, 이익잉여금 자본이기 때문에 대변에 기록을 하고, 자, 현금 배당을 통해서 20만원 이익잉여금이 감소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20만원 감소, 이렇게 마이너스 금액으로 기록해 줍니다.
자, 괄호 4번 법인세 부채 자료 나와 있는데 이 법인세 부채는 구체적으로 여기 뭐 들어갈 내용들이 아니죠. 그래서 관계없는 자료죠. 자, 5번 당기 유형자산을 150만원에 취득했는데 이 중 90만원은 리스로 취득한 사용권 자산이다 했습니다. 나머지 60만원 현금 지급하였다. 자, 유형자산 취득액 150만원인데 90만원이 리스로 취득한 거예요. 자, 이 리스 이용자 입장이겠죠? 사용권 자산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유형자산을 취득해 가지고, 네? 리스를 이용한 거니까 리스 이용자 입장입니다. 자, 리스 이용자 입장에서는 차변의 사용권 자산과 대변의 리스 부채를 동시에 기록하죠. 그래서 90만원을 리스로 취득하였다 했기 때문에 지금 4번이죠. 여기 사용권 자산과 리스 부채를 차변 대변에 동시에 90만원씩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90만원 제외한 나머지 60만원은 유형자산에 기록되어 있겠죠. 그래서 나머지 유형자산 금액 60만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자, 150만원 중에서 90만원은 사용권 자산으로 기록이 됐기 때문에 나머지 차액 60만원만 유형자산으로 기록됐다고 보죠. 그래서 그 60만원 현금으로 지급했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유형자산과 관련된 현금 유출형 항목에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리스부채 상환은 그 다음 연도 초부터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90만원 증가한 금액 그대로 그냥 남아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취득원가가 80만원이고 감가상각 누계액 50만원인 공장설비를 현금 매각하고, 자, 공장설비를 매각했기 때문에 공장설비 취득 원가 80만원이 감소했겠죠. 자, 그래서 60만원 공장설비 감소, 자산이니까 차변이죠. 그래서 감소니까 80만원, 취득원가 80만원이죠. 80만원 감소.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 50만원, 이것도 매각했기 때문에 감소죠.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액 대변에 기록해야죠. 50만원 감소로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유형자산 처분이익 10만원을 인식하였다. 처분이익도 기록해야죠. 그래서 처분이익 대변입니다. 10만원 기록해야죠. 자, 그래서 이들 계정 차변 대변 일치시켜가면서 재무활동 현금흐름 순액이죠. 그 다음에 투자활동 유형자산 관련된 현금흐름 순액 계산하면 각각 20만원 유출, 35만원 유입. 그래서 답이 1번입니다.
이 문제에서 사실상 이 사용권 자산과 리스부채는 똑같이 90만원씩 이렇게 기록돼서 요거는 현금 유출입을 수반하지 않는 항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 빼고 기록하지 않고 접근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형식적으로 형식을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했다 이렇게 봐도 되죠. 그래서 이 문제는 답이 1번입니다.